안녕하세요. 여기여 고대표입니다. 지금 용산 원효로 삼가를 올라와서 신창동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자, 이 언덕배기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공사 현장은 그 전자파 기술원 자리였는데 지금 원효로 역세권 청년주택 공사를 하고 있어요. 청년주택 한 세대당 경쟁률이 뭐 백오 대 일 정도 됐다고 해요. 이 좋은 땅에 그 행복주택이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들어오시는 분에 대해서는 네, 축하를 드리고요. 어, 나라 땅이어서 어쩔 수 없는 예, 개발 사업인 것 같고, 여기 빨간 벽돌 빌라들 보이시죠? 그리고 저 아래도 이제 다 노후 건축 건축물들로만 구성이 돼 있는데 이곳이 원효로 삼가예요. 지금 보고 계신 게. 그래서 일전에 신속통합기획을 신청했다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나오냐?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집들을 투자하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실입주를 기반으로 해야 되는 투자가 됩니다. 아무튼 원효로 삼가가 이 아래 존재하고, 지금 이 오른쪽에 빨간 벽돌 빌라들, 자, 이 지역들이 신창동이에요. 정확하게는 신창동 칠십육 번지 일대 재개발 추진 구역입니다. 자, 언덕이 저 끝까지 올라가죠. 끝까지 올라가면은 래미안 아파트가 나오는데, 지금 이 일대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전부 노후됐어요. 전부 다. 그냥 눈으로 보세요. 뭐 노후도 몇 프로 이런 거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네. 저층 주거지의 다세대 연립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봐도 여의도가 보이고요. 국제 업무지구 터에 있는 빈 하늘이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에 나중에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면 어, 한강뷰도 나올 수 있는 고층 세대들은 그럴 것 같아요. 충분히. 그리고 삼 층 세대까지만 해도 원효로 사가 삼가를 다 아래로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목적은 이곳이 뭐 개발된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현재 이 동네 주민들의 조합원들의 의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자, 좀 올라가 볼게요. 노후 저층 주거지, 그리고 반지하 밀집 구역, 주차장 부족, 녹지 부족. 자, 이러한 골자로 하는 개발이 뭐죠? 모아타운이죠. 예. 칠십육 번지 일대는 모아타운을 계획을 하고 있어요. 계획을 하고 있고, 조합원이 약 백팔십 명 정도 되고, 이제 모아타운 계획을 실행을 했을 때 한 삼백오십 세대 정도 예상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제 한 대여섯 개 동의 아파트가 올라오게 되는데 굉장히 입지가 좋습니다. 입지가 좋고 서울을 좀 내려다보는, 지금 여기서 어, 저 멀리 산까지도 보이네요. 자, 가을이 오고 있어요. 이 가을 우리 민족 대명절 추석 즈음에요. 조합원들 대상으로 총회를 합니다. 그리고 이 칠십육 번지 일대를 개발하고자 하는 대의원 임원 모집을 지금 하고 있어요. 현재 팔월 이십오일부로 시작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노후나 이런 개발하고자 의지, 하고자 하는 의지가 확실하기 때문에 어, 사업이 좀 빠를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개포동, 뭐 삼전동, 뭐 이런 데들 소개를 했잖아요. 여기는 좀 사업이 무진장 빠를 것 같다라는 예감이 듭니다. 예감이. 네. 그리고 지금 여기 투자할 수 있는 매물들이 두 세대밖에 없어요. 어, 두 세대밖에 없고 뭐 권리 산정 이런 거 없습니다. 바로 조합원이 될 수 있는 기회고 투자금이 삼억이에요. 삼억. 굉장히 저렴하지 않나요? 용산에서 개발 단계가 어느 정도 어, 진척이 되고 있고 이제 처음 시작이지만 그러면 이 정도 매물은 괜찮은 거예요. 이런 매물 정보도 소개를 해드리고요. 중요한 거, 이 조합원들의 동의율 현재 팔십삼 퍼센트. 대단하죠. 모아타운의 이제 선정 대기, 수시 신청이잖아요. 지금 선정 대기만 한다면 지금 바로 관리계획까지 수립할 수 있는 그런 동의율입니다. 대단한 걸로 보이고요. 이미 어, 여기 동네 분들
중 한 분이 굉장히 열심히 수고를 몇
해주셔서 여기까지 왔어요. 신창동 칠십육 번지 일대는 어, 좋은 그림으로 미래가 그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 아래 언덕길을 한번 감상하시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연식이 이십 년은 다 넘어 보이네요. 삼십 년도 넘어 보이고요. 네.
여기는 이런 동네입니다. 기와집들 있죠. 그리고 저 멀리 저기 지에스 건물 하나 보이세요? 좀 우뚝 선.
저 뒤로 국제 업무지구가 나중에 펼쳐집니다.
어, 저 하늘을 가득 덮는 그런 건물들이 올라옵니다. 서울시 입장에서는 한 십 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우린 보수적으로 보죠. 한 십오 년이 걸린다 하더라도 이 입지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이게 나중에 이제 투자 가치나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너무 좋다라는 겁니다. 예. 지금 서울시내 어느 개발을 가더라도 이, 삼억은 다 들어가잖아요. 근데 용산에서 이 정도 가격이면 굉장히 메리트 있다 라는 겁니다. 이제 뭐 부동산 매물 소개하는 것도 소개했지만은 여기는 지금 신창동은 그러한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라는 걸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알리면서, 음, 언덕길을 올라가면서 찍으면 제가 좀 숨찰까 내려오면서 찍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신창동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